망고 들어가. Do your part, stay apart. 망고. 아차. 풀고 망고 muzzle도 풀어줄게.
어?
아차. 됐어. 뒤로.
어, 이렇게 뭐 가는 길도 있다.
아무도 없어. 근데
그늘이 없다.
여기 너무 좋다. 망고야, 일로와. 망고야. <laughs> 와, 너무 이쁘다 여기. 망고, 망고 어딨어? 망고 이거. 나? 어, 이쪽이야. 아, 망고야.
망고! <laughs> 아이, 좋다. 아이, 잘한다.
망고짱. Nope. 어, 한 번 더, 한 번 더. 바로, 바로, 바로. 망고 간다.
<laughs> 힘들어. 힘들어, 힘들어. 다리가 안 좋게 돼. 사 킬로나 돼?
망고야.
응, 사 킬로그램 넘어가서
망고야, 힘들어?
망고 이제 살찌우는데.
그치.
근데 진짜 막 아팠을 때 너무 야리긴 해.
토리 안녕. 토리 일로와.
소리 작은 개들이랑 어때?
토리야, 토리야 일로와.
다른 애들 심한 애들은 좀 달려드는 게 있는데.
토리야, 토리야 일로와. 아, 여기 제가 놀고 와, 망고. 오, 토리.
둘이 성격.
토리 뭐야? 토리 성격 뭐야? <laughs> 여프야, 토리.
무서운데 궁금하긴 하고.
응, 응.
또 간다?
뒤돌아가면
아, 망고 지금 한 대 맞고 쫄았어, 망고.
왜, 왜?
어, 쫄았어.
응.
와, 진짜 멋있게 한다.
그니까 말했잖아 내가.
대박.
망고 쫄았어?
망고 쫄았어? 망고 놀고 싶은데.
개웃기. <laughs> 냄새 왜 맡는 거야?
<laughs> 냄새 제일 맡.
아, 더워. 소리 엄마 더운데?
이거만 하면 돼.
반가.
오뎅탕 한번 찍어줘.
토리나 있어. 토리야, 일로 와봐. 오이구. 토리 나 좋아해. 몇 번 봤다고. 토리야. Nope. 토리야.